렘넌트를 위한 기도. 하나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예수님이심을 믿어요. 우리는 사탄의 힘이 가득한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흑암 가득한 세상에서 살아갈 우리 후대가 세상 이길 힘을 가지게 해주세요. 마가 다락방에서 역사하신 성령 충만을 우리 후대에게도 부어주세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움직이는 기도를 알게 해주세요. 날마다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주의 말씀이 성취되는 곳에 천사가 돕고 사탄이 떠나가는 걸 보게 해주세요. 기도로 전 세계에 빛을 비추는 자리에 우리 후대가 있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걱정 근심와도 문제 없어요. 악한 마귀 시험하고 넘어지려도 승리하는 신분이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악한 마귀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나의 왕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실수하고 넘어져도 괜찮아요. 악한 마귀 깔깔대며 조롱하여도 승리하는 신분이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악한 마귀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나의 왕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기도하면 주님 인도하여 주시죠. 악한 마귀 유혹하며 속일지라도 승리하는 신분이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악한 마귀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나의 왕 예수님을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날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날라 승리했어요. 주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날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날라 승리했어요. 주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 아멘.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 아멘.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 아멘.
렘넌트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14일 목요일이에요. 오늘의 기도 수첩은 찾고 색칠하기 활동 중에서 그림 다른 군데 7개를 찾아보는 활동이에요. 먼저 이 위에 설명을 읽어볼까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어요. 마가의 다락방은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에요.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을 받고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이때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전달하는 전도의 축복을 누렸어요. 이렇게 전도하는 사람을 전도자라고 해요. 이번 주 유치부 말씀에서 렘넌트 친구들은 바울 같은 전도자라고 하셨죠? 전도자 바울이 숨은 제자 루디아에게 복음을 전하고 귀신 들린 소녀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감옥에서도 병사라는 숨은 제자를 찾게 하셨어요. 렘넌트 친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숨은 제자를 찾아보아요. 이제 아래 그림에서 서로 다른 그림 7개를 찾아볼까요? 렘넌트 친구들, 이 그림이 보이시나요? 이 그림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을 받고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그림이에요. 이제 이 그림에서 다른 7군데를 한번 다 같이 찾아볼까요?
Remnant 친구들, Remnant 친구들은 혹시 어느 부분을 찾았나요? 선생님은 제일 먼저 보이는 부분은 여기 가운데 허리띠예요. 여기 길이가 좀 다른 것 같죠? 그리고 또 천천히 봐볼까요? 여기 머리띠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 목도 다르네요. 그 다음 또 계속해서 찾아볼까요? Remnant 친구들 혹시 여기 찾았나요? 여기 창문이 모양이 달라요. 뭔가 여기는 꽉 차 보이고 여기는 뭔가 비어 보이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이 풀숲이 있기 때문이었나 봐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를 찾았네요. 그러면 나머지 두 군데도 찾아볼까요? 여기는 팔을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데 여기는 쭉 펴고 있네요. 이제 마지막 한 군데 남았어요.
혹시 Remnant 친구들은 찾았나요? 선생님 발견했는데 혹시 여기 돌 찾았나요? 정말 어려운 곳에 숨어져 있네요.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군데를 다 찾았어요. 오늘의 기도수첩 활동은 이렇게 다른 그림 7군데 찾는 거였고요. Remnant 친구들 또 내일 봐요. 안녕.